안녕하세요, 원위입니다. 네, 저희는 밴드 원위라고 합니다. 저는 밴드 원위에서 메인 보컬과 리더를 맡고 있는 용훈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밴드 원위에서 기타를 맡고 있는 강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밴드 원위에서 노래하고 피아노 치는 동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위에서 베이스 치면서 랩하고 있는 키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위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기둥 역할 하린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현재 7년차 함께 동고동락을 하면서 밴드 활동을 하고 있는 팀이고요. 지난 2019년도에 데뷔를 했고, 저희 원위의 그 뜻은요, We Shine On You라고 우리가 세상을 빛을 내겠다, 우리가 너희들을 빛을 내겠다라는 아주 깊은 포부를 담고 있는 그런 밴드입니다. 앞으로 또 GSI를 통해서 더 멋있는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